삼, 이, 일. 다시 왔네. 더령.
광물이 부족합니다.
도시락하고 가스하고, 아이고 뭐야. 어? 아닌데? 뭐야, 비가 자꾸 눌려? 응? 병영하고 별장을 좀 빨리 지어야겠어.
안 좋은 일인가요? 무슨 일이죠?
병영. 근데 먼저 올 것 같으니까. 아, 해병 몇 명 있는 거는 별로 도움이 안 되는데. 에이, 집부터 지어야겠다. 반응로. 가스통 하나 더 해야지.
아이씨고.
잘 쉬고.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가자.
너도 여기 가스통 하시고요. 한 분 또 내려오시고요.
예.
가스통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광물이
해병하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 도시락 없다.
뭔 일 있어요?
도시락
광물이 부족합니다. 보급고가 광물이 부족합니다.
예약. 일단 일로.
벙커라도 하나 해놓을까?
아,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 궤도! 궤도는 여기, 이거 취소하고 궤도를 여기서 해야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여기다 예약하고 여기는 궤도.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더 부족하구나.
무슨 일이죠?
도시락 담당이야 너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 이 친구 끝났네. 너 여기 들어가고 여기로.
다음은 누구니? 자,
어? 뭐야? 네 명밖에 못 들어가? 한 여섯 명 들어갔던 것 같은데. 이 시설이 노화됐어. 지게차 부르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도시락 예약 한 네 개만 해놓고
예, 예, 대장. 건설로봇 준비 완료.
다음에 일로 가라고 해야겠다. 이렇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laughs> 이렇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얘들, 어, 얘는 광물 해야지. 한 명 더 들어갈 수 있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번엔 확실하겠지.
아, 제가 도시락 담당이라 한 명 더 있어야겠구나.
안 좋은 일인가요? 예, 예, 대장. 건설로봇 준비 완료.
군수공장하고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끝나면 다시 복귀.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도시락에 곱빼기를 붙이고, 아, 여기 끝났지? 그러면 일로 이렇게?
건설로봇 준비 출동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여기 한 명 더 가고, 넌 여기, 너 여기.
계속하세요. 안 좋은 일인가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다음은 누구니?
도시락 다 끝났구나. 다음은 기술실하고 아까 여기 있던 친구 근무 다시 복귀했지?
붙어볼까요, 송이?
그러면 여기서 비행장이랑 무기고랑 예약.
부속 건물 완성.
지게차.
다음은 누구니?
<laughs> 지게차가 하늘에서 떨어져. <laughs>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거는 다 내려놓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사이클론하고 화염차, 해병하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의료선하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다음은 누구니?
비행장 하나 더 할까?
예, 대장님.
그 다음에 도시락 예약하고
시스템 가동. 사이클론 출동 준비. 여긴 못 지켰는데요.
도시락 예약. 음, 하, 하나만 더 하면 되겠다.
출동 준비 완료.
그 이백 명 채우고
구송 준비 완료.
곱빼기보다 지게차를 좀 써야겠어. 병력이 해병뿐이네.
이번엔 확실하게
아, 너희가 거기서 나와서 그렇구나. 그러면은 여기 주차장으로 써라, 이쪽을.
시스템 가동.
너 일로 가있고.
사이클론 출동 준비 완료.
그 다음에 토르 부르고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사신도 좀 오시라 그래.
갑니다. 간다고요.
지금 비행장이 두 대거든? 두 대는 묶어놓고 너네는 여기
뭐라고요? 자, 갑니다.
음, 비행, 비행은 일로 와.
조준경 가동. 사냥을 시작하시죠.
다시 해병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토르
구송 준비 완료.
하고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바이킹하고, 그래 바이킹 먼저, 바이킹 먼저 하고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하나 더 있어도 되는데. 하나 더 할까? 여기다가?
시스템 가동. 사이클론
너 일로 와봐. 이리 와봐.
다음은 누구니?
구송 준비 완료.
저승사자 한바탕 쓸어볼까?
집 여기다 하고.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음, 이쪽 일꾼들
뭔 일 있어요?
근무지 변경이 있어요. 그리고 이쪽 일꾼들도 한 이 정도 가서 일로. 여기는 좀 더 태어나. 아이고, 이 위로 왔네. 쳐들어왔다 이거지? 일하고 바이킹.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쪽에 있어. 거기서 기다려. 근데 어? 여기 건축이 아직 안 끝났구나. 아, 그래서 얘네가 이렇게 대규모로 다니는구나. 지게차를, 아, 여기 지게차를. 아, 여기도 너무 많네. 아이, 그냥 곱빼기 써야겠다. 뭐야, 너무 많아졌어. 잠깐, 여기. 어, 가스하고, 너도 가스. 아니, 가스. 토르 다시 불러야 되는데? 토르 부르고. 어, 뭐야! 화염. 화염 기갑병 잘못 불렀는데? 해방이랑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뭐야 봐. 아, 뭐 이 정도도 가도 될 것 같은데 가보자. 지금 이쪽에 있겠지? 한 이쪽으로, 아, 여기로 모여봐봐.
한바탕 쓸어볼까?
해방이 예약해놓고, 어,
계속하세요. 쓸어볼까?
여기 올라갈 수 있나? 아니야, 이거, 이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 여기 있다, 여기, 여기, 여기. 뭐야? 방금 뭐 터졌어? 여기 박은 거야?
교통사고네. 바이킹들 의료선 점사해. 의료선. 이가 의료선 이가. 의료선 다 터트려버려. 없애버려. 딴 거 치지 말고. 아, 이거, 이거 내 거구나. <laughs> 미안, 미안. 내 거였어.
전투를 위해 태어난
아, 잠깐만. 의료선 거기 있고.
전장으로 보내.
아, 여기, 여기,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한바탕 쓸어볼까?
아니다, 집으로 와. 다시, 다시 집으로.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한바탕 쓸어볼까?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거기 있어. 얘한테 수리해달라고.
뭔 일 있어요?
이렇게, 하, 이렇게 하라고. 어, 이렇게 해서 여기다 갖다 놓으면 수리하는 거지? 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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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수리하고 가야겠다. 지게차 필요, 뭐야! 돈이 왜 이렇게 많아? 가만있어 봐. 나, 나, 나 잠깐만. 아니, 이게 돈이 왜 이렇게 많은 거야? 어머머. 이게 무슨 일이야?
해방의 시간이 왔습니다.
몰라, 그냥 바이킹이라도 빨리 해. 갑자기 돈이 너무 많아. 깜짝 놀랐는데?
출격 준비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군수공장을 좀 더 하고. 어머! 어머, 어머, 어머.
한판 붙어볼.
왔다, 왔다, 왔다! 왔다!
물론이죠.
혼자서 버겁습니다.
의료선 부셨어? 해방이, 해방이가 여기랑,
대기 중. 자유를 원하십니까?
그다음에 바이킹은 내려가고, 바이킹 내려가고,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붙어볼까요?
해방이가 여기. 어? 아! 없어! 없어!
기지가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병력 지금 이거밖에 없는데?
출격 준비 완료.
와, 여기 진짜 큰일 났네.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해방의 시간이 왔습니다.
일단 띄워. 가자, 가자. 이사 가자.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하나라도 가야 돼, 일단. 일단 가. 저 끝으로 가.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여기는 에이, 화염차라도 태어나라.
잘 들립니다.
아, 병력이 없어. 야, 해방이 어디 갔냐? 해방이, 해방아 어디 있니?
뭘 도와드릴까요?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해방이 어디 있는지 모르겠네. 아, 여기 있구나. 공격, 공격, 공격! 공격, 거기 가지마.
해방의 시간이 왔습니다.
해방이 일로 와.
들으셨나요? 완벽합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거기 쳐. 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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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
명령을 내리십시오.
너 일어나서 여기 쳐. 쟤 앉아있잖아.
시행합니다.
탱크 앉아있잖아.
출동 준비 완료.
어? 잡긴 잡았네? 에이, 여기 집 다 부서지고 밑에 없어.
한바탕 쓸어볼까?
아, 근데 돈이 좀 있어, 내가. 그러니까 이걸로 불러.
한바탕 쓸어볼까?
불러, 불러. 아니야, 아직 안 죽었어. 의료선 좀 부르고. 아까 여기 또 있는데?
그래, 바이킹 하자. 토르 부르고. 뭐야, 봐봐. 이게 다지? 의료선 나오면 가야겠다. 집하고, 아까 이사간, 어, 일꾼이 없구나. 음, 지게차랑 지게차, 지게차, 지게차. 어, 일꾼 어디서 갑자기 오냐, 너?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너 어떻게, 아, 내게 아니야? <laughs> 내게 아니야? <laughs> 아, 아, 너무 똑같이 생겨갖고. 내게 아니, 이거 내게 아니야. <laughs> 아유, 정말. 취소, 취소. <laughs> 아이고. 아, 여기 부서졌네. 거기 이상한 거야. 걸렸다.
구송 준비 완료.
자, 다들 들었지?
이거면 되겠는데? 일어나봐, 일어나봐. 쟤네가 지금 집을 비웠나봐.
좋습니다.
우리는 이 밑으로 가자고. 여기로. 쟤네가 이쪽으로 쳐들어왔으니까. 지금 우리 집 오는데? 그래? 나는 그냥 갈래, 그러면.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쟤네가 지금 우리 집에 왔으니까
구송 준비 완료.
내가 일로 오는 거지.
누가 나 좀 구해줘요.
차차차차! 바이킹 내려오고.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바이킹 내려와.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바이킹 내려오고 해방이가 여기 쳐.
저는 전투 위치로.
근데 많이 죽어서 많이 없네, 내가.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허, 이러면 안 되는데. 지금 태어날 수 있는 게, 아유, 망했다. 없지.
준비되나요?
세 명밖에 없어. <laughs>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의료선 한 대 남았어. 아휴. 다시, 다시, 다시 할래. 항복.